울랄라 울랄라 아리수 책이 쿵 우당탕탕 우당탕탕 뽀뽀뽀 책놀이터.
너도 같이 할래? 울랄라. 오늘 울랄라 아줌마의 이야기는 줄에 대한 이야기예요. 울랄라. 어느 날 곰이 줄을 하나 주었어요. 이 줄을 어떻게 할까요?
폴짝 폴짝. 어우, 재밌다.
줄 한 번 돌리고 풀짝. 줄 한 번 돌리고 풀짝. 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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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짝.
어, 캥거루도 줄넘기를 하네.
곰아, 나랑 같이 할래?
그래, 더 재밌겠다. 곰 한 번 폴짝.
캥거루 한 번 풀짝.
폴짝 폴짝 폴짝
풀짝 풀짝 풀짝.
캥거루야, 이번엔 긴 줄을 만들어서 놀까?
이야, 그거 참 신나겠다.
그럼 우리 줄을 하나로 이어서 길게 만들어보자.
좋아, 좋아.
자,
자, 아, 자, 자, 자.
자.
자, 다 됐다.
그런데 이걸로 뭘 하지?
울랄라! 뽀뽀뽀 친구들, 긴 줄을 이어서 뭐하고 놀까요? 우리 노래를 부르면서 재밌게 놀아볼까요?
꼬불꼬불 줄 뭐하고 놀까? 폴짝폴짝 폴짝 재밌게 놀지. 꼬불꼬불 줄 어떻게 놀까? 깡총깡총 깡총 신나게 놀지. 꼬불꼬불 줄 누구랑 놀까? 친구 친구 내 친구 다 함께 놀지.
울랄라! 곰이랑 캥거루는 함께 줄넘기를 했어요.
너 한쪽 잡고
나 한쪽 잡고
하나,
둘,
셋! 폴짝 폴짝. 우와, 넘었다, 넘었어.
<laughs> 둘이 같이 넘었네.
우와, 정말 재밌겠다.
토끼야, 그럼 너도 같이 할래?
응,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폴짝 폴짝.
우와, 넘었다, 넘었어.
폴짝 폴짝. <laughs>
어, 셋이 같이 줄넘기를 하네. 정말 재밌겠다.
거북아, 너도 같이 하자.
어, 나는 뛰는 걸 잘 못하는데.
괜찮아, 괜찮아.
같이 놀자.
여럿이 하면 더 재미있을 거야.
그래, 좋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다.
어.
하나, 둘, 셋.
어,
아이고.
와, 거북이 발이 줄에 걸렸잖아.
잘 좀 뛰지.
어, 미안.
괜찮아. 다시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어, 아이고.
으이그, 또 걸렸어.
내가 너무 느려서 그래.
울랄라, 거북이는 시무룩해져서 목을 쭉 빼고 느릿느릿 돌아섰어요.
난 집에 갈래.
어떡하지?
울랄라, 거북이 발에 줄이 걸려서 함께 놀 수가 없게 됐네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뽀뽀뽀 친구들이 이야기를 해줘 보세요.
거북이랑 볼링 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다리가 짧지만 넓은 바닥으로 볼링공을 아주 힘차게 굴릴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이 나란히 나란히 줄을 서서 기차줄놀이를 하면 어떨까? 노래도 하면서 이렇게 칙폭 칙칙폭폭 하면서 놀면 거북이랑 재미있게 놀 수 있어.
거북은 물에서 멋있는 수영선수야. 그래서 거북이랑 수영 시합도 하고 물장난도 치고 거북 등에서 같이 놀아.
거북이도 같이 할 수 있게 줄을 최대한 밑으로 내려주면 거북이도 다리에 걸리지 않고 같이 할 수 있을 거야.
거북아, 거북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 왜?
좋은 생각이 났거든.
칙칙
벅벅 칙칙 벅벅.
삑삑! 기차가 출발합니다.
거북 손님, 어디까지 가세요?
어서 어서 타세요.
우와, 기차놀이구나.
강물역으로 출발.
거북 손님을 위해서
아주 천천히 천천히 가는 기차예요. 칙칙 벅벅 칙칙 벅벅.
달팽이야, 너도 같이 놀래?
아이고, 내가 거북이 너같이 빠른 애랑 놀 수 있을까?
그럼 그럼 줄만 있으면 돼.
울랄라. 그래서 줄 하나로 숲속의 친구들이 모두 모두 사이좋게 놀았답니다.